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은요, 바로 한국파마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나 오늘 신규로 진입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네, 끝까지 한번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또 특별하게 또 소통할 수 있는 주주 소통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꼭 확인하셔서 좋은 정보를 함께 활발하게 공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한국파마의 주가의 흐름이요. 자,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흘러갔다가 가장 최근에 자, 10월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 급증하면서요, 크게 상승 흐름으로 가고 있었단 말이죠. 하지만 가장 최근에 자, 10월 18일 한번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 오히려 파란불이 켜지면서 오늘은 올랐다가 쭉 빠지는 형국이었단 말이에요. 자, 전일 대비 정규장에서 10.72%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하는가 싶었더니 시간에서 좀 떨어지면서 최종적으로 지금 21,400원으로 시간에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주가가 다시 한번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정말 많이 궁금해하시고, 자, 이 흐름이 지속적인 하락으로 이어질 것인지, 이 상태 그대로 유지할지 더 상승할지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요. 자, 사실상 여러분 오늘 주가의 흐름상 올라갔던 거는 최근에 국내에 출시되었던 비만 치료제죠. 자, 위고비 관련해서 자, 해외 직구 단속 소식이 전해진과 동시에 다시 한번 주가가 크게 올랐습니다. 그런데 자, 시간에 지금 보세요 여러분. 시가에 22,500원 고가 찍고 종가 22,200원 내려가는가 싶었더니, 그쵸? 빠지고 나서 시간에서도 빠졌다라는 게 뭐예요? 한번 제대로 조정 구간 주면서 다시 한번 올리겠다는 겁니다. 거래량 보면 여러분 알 수가 있거든요. 특히나 지금 식품의약품안전처, 식약처와 관세청이 국내에 출시된 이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이 비만 치료제 위고비의 해외 직구를 막겠다라고 발표한 여파이기도 합니다. 이 식약처와 이 관세청은요, 이 GLP-1 계열 이 비만 치료제를 해외 온라인 플랫폼 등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구매를 하고 이 또 국내로 반입하는 것을 차단시켰단 말이죠. 이에 지금 국내 비만약 치료제 개발사로 잘 알려져 있는 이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반사 수혜 기대감으로 주가 다시 한번 흐름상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뿐만 아니라 이미 미국의 생물보안법 통과 기대감도 이미 남아 있고요. 자, 이런 흐름 속에서 특히 자체적인 호재거리, 뭐 기술이라든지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은 앞으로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것이고, 자, 그렇지 못한 종목은 당연히 지금까지의 상승분을 어느 정도 뭐 하는 거예요? 반납을 하겠죠. 그렇죠?
그럼 한국파마 어느 쪽으로 과연 갈 것인지, 또 이번 주에 내가 한국파마 신규 매수를 해도 되는 것인지, 뭐 기존 주주라고 한다면 이 비중 확대를 해도 되는 것인지, 뭐 신규 기존 주주 상관없이 어느 시점에서 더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될지 지금 좀 막연하실 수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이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다 담아가실 바라겠고요. 특히 무엇보다 개인 주주님들 중에서는요, 아, 나는 그냥 위험 부담을 안고 외줄 타고 있는 거야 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안정적인 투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부분의 바이오 기업들 한번 또 시세가 제대로 들어오기만 한다면요, 충분히 오늘 구간에서 상승 모멘텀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특히 세력들은 여러분 충분히 주가를 띄울 수밖에 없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를 반드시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반응하셔서 좋은 정보를 함께 공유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한국파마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정보 무료입니다. 한파라고 남기시면 되면 제가 여러분 빠르게 여러분 흔들리지 않도록 확실하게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또 세력들이 움직이겠죠. 세력들이 움직이는지 추가적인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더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위고비 직구 단속 소식에 한국파마가 크게 강세를 보였다가 주춤하면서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지금 자리에서 흔들리지 마세요. 이미 이 종목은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미 생물보안법도 통과가 됐겠다. 그쵸? 더구나 지금 여러가지 이슈를 안고 있고 이 위고비 직구 단속 소식 더불어서 이 페노피브레이트를 투여해서 심장 관련한 이슈들 그렇잖아요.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비만이라든지 당뇨 관련해서 특히 한국국민건강보험 데이터를 사용해서 한 42만 명 정도 이상의 이 페노피브레이트 또 사용자와 비사용자를 비교한 결과 이 페노피브레이트 사용 그룹에서 심부전 입원율이 10% 이상 감소를 했고요. 특히 이런 와중에 이 위고비 직구 단속 소식까지도 터졌다라는 거 충분히 오늘 이후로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오늘 내일 하면서 뭐 이렇게 일일일비하실 결코 아닙니다.
특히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량 어마어마하게 지금 늘렸거든요. 한마디로 주가가 더 가겠다는 겁니다. 이제 세력들이 주가를 띄우고 나면요, 어떻게 차익을 가져가냐? 이때 나오는 게 개미 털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은요, 세력이 작전을 치려면 아무래도 개미들이 많이 많이 들어줘야 맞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는 거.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남아있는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요, 자칫 잘못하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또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여러분 섣불리 좀 판단하기 힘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자, 최근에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이제 조정도 끝났겠다. 다 새롭게 매집을 했기 때문에 다 세력들 반드시 주가를 다시 끌어올릴 겁니다. 그럼 절대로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지 마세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이렇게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자, 한국파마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 자, 문자로 한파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이제 끝으로 여러분과 함께 충분히 소통할 수 있는 주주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바로 좀 입장하셔서 좋은 결과물들도 함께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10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춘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 010, 자, 4984-1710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그럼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